간편하게 즐기는 명절 음식 제사, 명절 음식 준비 끝판왕. 명절이 가까워지면 다양한 전통 음식을 준비해야 하는 과정들이 고민이 많으시죠? 여러 가지 음식을 하나하나 준비하고 요리하는데 소요되는 시간과 노력을 생각하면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잖아요. 사옹원 실속 제수 세트 명절 음식은 명절에 필요한 다채로운 전통 제수 음식을 한 번에 제공합니다. 오미산적, 동태전, 깻잎전, 고기완자, 녹두빈대떡, 땡초 부추전, 아삭김치전까지 일곱 가지 즉석 완조리 식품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명절상을 차릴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 가능하여 필요할 때마다 손쉽게 준비할 수 있고요. 어머니의 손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맛으로 가족들의 입맛을 만족시켜줄 거예요. 명절 준비의 번거로움과 스트레스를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전통음식 이십 년간의 노하우가 담긴 사옹원 실속 제수 세트로 번거로움 없이 풍성한 명절을 맞이하세요.